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제가 2024년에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은 서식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처음에 다운받는 것부터 시작을 할 테니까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자, 아이패드에서 haileydayz.com에 들어가시면 여기 free download가 있죠? 요거를 눌러서 이 상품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요 free weekly planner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에서 Add to Cart 장바구니 담아주시고 바로 체크아웃을 눌러줄게요. 이렇게 쭉쭉 내려가셔가지고 오더하기. 그럼 바로 다운을 받을 수 있는 창이 뜰 거예요. 사용하시는 데이터 속도에 따라서 이 창이 뭐 빨리 뜰 수도 있고 늦게 뜰 수도 있지만, 자, 여기에서 download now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다운로드. 그럼 이쪽 상단을 눌러서 다운로드한 항목을 눌러볼게요. 이거를 내보내기, 공유 버튼 눌러서 사용하시는 노트 앱에 보내주시면 돼요. 저는 굿노트6에서 열게요. 그 다음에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자, 이렇게 페이지를 미리 한번 보시면 총 4개 페이지가 있고요. Monthly 하나, weekly 하나, 그 다음 다시 똑같이 monthly 하나, weekly 하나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거는 일요일 시작, 여기도 일요일 시작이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거는 월요일 시작, 이 monthly도 월요일 시작이고요. 요거는 하이퍼링크가 없는 파일이고 여러분이 필요하실 때마다 페이지를 추가하시면서 쓰시는 플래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저는 월요일 시작으로 할 거니까 뒤에 있는 두 페이지는 휴지통으로 보낼 거고요. 이번에 이렇게 만든 이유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제 플래너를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매주 매주 좀 다르게 쓰고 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잘 맞는 거는 time weekly가 좀 재밌는 것 같아서 coloring 하는 것도 재밌고 해가지고 자주 쓰는 편이긴 한데, 어쩔 때는 basic weekly랑 time weekly랑 약간 좀 합쳐져 있으면 좋겠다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만든 스타일이 바로 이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위쪽에는 timetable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숫자를 1부터 적어놨기 때문에 to-do list로 사용을 하실 때 1번 체크리스트, 2번 체크리스트 이런 식으로 numbering을 했다는 개념으로 쓰실 수도 있어요. 어떤 날은 timetable을 쓰고 어떤 날은 체크리스트로 쓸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봤고요. 이제 하단에는 짧게 일기를 쓰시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만든 거죠. 그래서 이게 timetable로 넣어야 되고 어느 정도 일기를 쓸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만드는 그런 플래너 서식에 비해서 줄 간격이 조금 작아요. 어차피 확대를 해서 쓰시니까 이 정도 얇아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써보니까 별 무리가 없거든요. 이전에 제가 만들었던 서식이랑은 조금 줄 간격이 다를 수 있으니 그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왼쪽에는 그날의 특별한 이벤트, 약간 그런 식으로 쓰실 수 있게 만든 공간이에요. 먼슬리는 다 아시죠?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자, 그리고 먼슬리의 오른쪽에는 이 주에 할 일을 적거나 아니면 그냥 메모 형식으로 쓰시면 되고, 이게 어떤 달인지 어떤 month인지 여기 상단에다가 적으시면 돼요. 자, 제가 요새 많이 쓰고 있는 폰트는 국립공원 꼬미라는 폰트고요. 눈누에서 다운받아서 설치한 거예요. 이거를 크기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적어주시고, 아니면 이쁜 폰트가 있으면 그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만년필이나 화필은 거의 안 쓰고 볼펜만 사용을 하고 있고, 평소에 두께는 0.2를 쓰고 있어요. 0.2나 0.25 아니면 0.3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그때그때 조금 바꾸는 편이지만 요새 제일 많이 쓰는 펜 두께는 0.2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날짜를 적어주시고, 그래서 특별한 날이 있으면 여기 상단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먼슬리는 워낙에 여러분들이 자주 많이 사용하시니까 여기는 이렇게 작성하시면 된다 보여드리는 정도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위클리를 한번 볼게요. 제가 위클리 페이지를 미리 한번 좀 작성을 해본 건데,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내가 이 상단에 있는 timetable을 to-do list로 하겠다 했을 때 하는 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다음에 왼쪽에는 큰 이벤트, 중요한 일정을 적어줬고, to-do list처럼 쓰는 거 말고 나는 일정 적는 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아침 7시에 산책을 하고 출근을 하고 일하고 그런 것들을 평소에 timetable에 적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꽉 채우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공간이 남는 게 좋아서 3mm, 3mm로 쓰면은 딱 이렇게 양쪽에 공간이 이 정도 남거든요. 그래서 혹시 제가 몇 mm로 쓰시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아니면 저처럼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줄 간격보다 조금 작게 해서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서식이 조금 반응이 괜찮다 싶으면 2025년도에 옵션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보시고 피드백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2024년도에 여러분이 무료로 쓰실 수 있도록 작업한 위클리 플래너를 어떻게 다운받는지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매년 제 플래너 사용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2023년도에는 2022년도에 비해서 되게 이것저것 많이 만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다양하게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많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2023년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가오는 2024년에도 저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